안녕하세요. 저는 신촌 파고다에서 베트남어를 강의하고 있는 정천기 강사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이제 준비한 영상은 여러분께서 이제 수업에 오시기 전에 한번 참고하시라고 한번 소개 영상 한번 준비해 봤어요. 자, 한번 같이 한번 보면서 어떻게 수업을 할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저의 강의 소개입니다. 자, 저의 이제 강의의 제목은 바로 나온 베트남어인데, 여러분께서 이제 레벨 1부터 레벨 4까지 총 4개월 동안 이제 저랑 같이 공부를 하시게 돼요. 그래서 이제 처음 이제 수강을 이제 고민하신 분들이 조금 걱정하시는 게, 내가 이제 베트남어를 이제 전혀 모르는데 이제 수업을 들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수업은 성조 알파고부터, 그러니까 이제 왕초보 누구나 이제 수업을 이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 학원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수업의 특징은 레벨 1부터 말하기 위주의 진짜 회화 수업을 합니다. 뭐 제가 진짜 회화 수업이 뭐냐면은, 그래서 제가 말하기 시간을 굉장히 많이 드려요. 그래서 우리 베트남어는 좀 이제 발음이 어려운 언어이기 때문에 시작부터 발음을 잡아가면서 이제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많은 이제 시간을 할애해 드릴 테니까 열심히 이제 말하기 연습을 하시고 집에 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이제 미친 반복. 이게 이제 모든 <laughs> 언어의 이제 핵심이 될 것 같은데, 그냥 한두 번 들어가지고 이제 문장이 머릿속에 들어가지 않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준비한 교재도 있지만, 복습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제 말하기 훈련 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계속 수강생분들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오늘 배웠던 표현들을 전부 다 통 암기하시고, 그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시면 굉장히 뿌듯한 이제 그런 이제 느낌을 가지시고 수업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이제 수강 대상을 이제 보시면 되는데, 우선은 첫 번째로 베트남 여행. 이제 베트남이 이제 뭐 다낭을 비롯해서 굉장히 핫한 이제 그런 이제 여행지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내가 진짜 베트남에 가셔가지고 베트남을 한번 음식을 한번 주문하고 싶은 그런 로망 있는 이제 분들이 저희 수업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는 새로운 제2 외국어. 영어는 요즘에 워낙 이제 잘하는 사람도 많고, 뭐 중국어, 일본어도 이제 거의 포화 상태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베트남어는 아직까지 굉장히 새로운 언어에 속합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이제 또 다른 스펙을 좀 원하고 이제 싶은 이제 우리 대학생들이나 우리 취준생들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저와 함께 수업을 들으시면서 이제 또 다른 이제 그런 새로운 그런 스펙을 쌓아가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요즘에 우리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 굉장히 많이 진출해 있죠. 그래서 베트남에 실제 현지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는 내가 한번 사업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이제 수강생분들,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해 나가면서 미리 베트남을 알고 이제 가시면 좀 더 이제 마음이 편하게 좀 더 자신감 있게 이제 일을 할 수 있겠죠. 이런 분들이 오시면 좋겠고. 자, 마지막 네 번째로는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데 한베 다문화 가정. 저도 한베 다문화 가정이에요. 제 와이프가 이제 베트남 이제 에서 오신 분인데, 베트남 분과 이제 결혼하신 이제 우리 다문화 가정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수업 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우리가 대화를 나누면서 어떻게 이제 우리가 베트남 분들과 얘기를 나눌 수 있을지, 좀 더 자연스러운 이제 그런 이제 표현들을 이제 익히고 싶은 분들이 오셔서 수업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간단하게 베트남의 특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본격적인 건 이제 수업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우선 베트남어는 이제 제일 특징인 게 바로 육성조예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성조가 있으면 이제 발음이 좀 어려운데, 그나마 다행인 게 우리 이제 베트남어의 이제 철자는 이렇게 로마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MA라 적혀 있는데, 베트남어 한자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요. 이렇게 로마자로 이루어진 다음에 그 위에 성조가, 자, 이런 식의 성조가 올라가 있는 굉장히 독특한 문자체계를 가져요. 그래서 처음에 공부하실 때 문자에 대한 이제 큰 어려움은 없으니까 성조를 이제 유의하시면서 이제 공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음에 대한 부분은 이제 실제 본 수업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 와서 같이 한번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베트남의 특징 두 번째는 고립어입니다. 고립어는 뭘 말하냐면은 수나 성이나 시제에 따라서 단어의 변화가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제가 나는 밥을 먹는다라는 문장을 갖다 놨습니다. 자, 여기 이제 중간에 이게 안이란 단어가 이제 먹다라는 이제 동사가 되는데, 우리 베트남어는 뭐 시제가 왔다, 뭐 성이 왔다, 뭐 복수이다, 뭐 그런 게 따라서 단어가 변한 경우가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원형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공부를 하실 때 베트남어 문장 구조 자체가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단어를 외우는 거 가지고 이제 그냥 끼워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지 않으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번 시제를 한번 넣어보면은, 자, 여기다 제가 당이라는 이제 현재 진행을 한번 넣어봤어요. 그래서 우리 베트남의 시제의 위치는 이렇게 동사 그냥 앞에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해석은 먹고 있는 중이다. 먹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단어를 이렇게 추가해서 가는 형태가 베트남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문법 형태에 따라서 단어의 변화가 없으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그대로 내가 단어 외운 다음에 적절하게 위치만 잘 찾아주면은 베트남어 완성이 되기 때문에 크게 아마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베트남어의 마지막 특징인데요. 한자 어원 베트남어. 우리 베트남어는 이제 문자로 한자를 전혀 사용하지 않지만, 우리 한자에서 온 단어들이 좀 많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무래도 지리적 위치 때문에 이렇게 중국의 영향을 이제 베트남이 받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한국처럼 이 한자를 이제 사용하는 이제 그런 기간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현재로는 이제 이런 한자를 전혀 문자로 사용하지 않고, 자, 이렇게 알파벳으로 이제 이용한 이제 문자를 사용하는데, 우선 여기 이제 혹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혹이라는 단어는 이제 한자에서 배울 학자에서 왔어요. 그래서 뜻이 동사로 공부하다, 배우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발음을 한번 해보면은 혹, 학, 혹학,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어떤 이제 발음의 어떤 이제 느낌을 통해서 아, 얘가 한자에서 왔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 배울 학자를 가지고 우리가 단어를 파생해서 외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학생이라는 단어 học sinh이라고 읽어요. Học sinh 학생, học sinh 학생. 혹시 학생인가? 학생입니다. <laughs> 그런 식으로 외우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한자 베트남어. 자, 밑에 학기는 học kỳ, học kỳ 이렇게 읽어요. Học kỳ, học kỳ, 학기, 학기인가? 학기입니다. 그래서 베트남어. 자, 한자.
자, 마지막에 học phí, học phí 이렇게 있는데요. học phí는 학비라는 이제 한자에서 왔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배울 학자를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은 나중에 학생이니, 학기니, 학비와 같이 여러분께서 이렇게 파생해서 외울 수 있는 단어들이 베트남어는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것들을 한자 어원 베트남어로 합니다. 그래서 단어 외우실 때 이런 한자를 기반으로 단어로 암기하시면 되고요. 제가 발음이 전혀 예상되지 않은 것들은 알려드리면은 그걸 통해서 계속해서 조합하시면서 단어를 외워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베트남어에 대한 특징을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블루오션 베트남어, 새로운 기회입니다, 여러분. 다른 중국어나 일본어 같은 이제 언어들은 잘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죠. 아직까지 베트남어는 그렇게 알려진 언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시작하신다면은 새로운 기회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수업 오셔가지고 천기쌤과 함께하는 즐겁고 신나는 베트남어를 같이 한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신촌 파고다 베트남어 정천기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